아까 세포호흡의 전체 반응식과 그리고 각 과정, 그래서 해당 과정, 그 다음에 피루브산의 산화, TC회로 전자 전달에 따른 화학삼투 인산화로 알아봤는데, ATP를 가장 많이 만드는 것은 화학삼투적 인산화라고 했는데, 그 화학삼투적 인산화 과정에서 이제 다시 그 전자 전달 과정이라면서 그 전자가 맨 마지막에 누구에게로 가냐면 산소에게로 갑니다. 맨 마지막에 산소에게로 가는데, 물론 산소 분자 절반짜리는 없지만 반응 계수 맞추려고 이렇게 쓴 거고, 그래서 이렇게 전자가 결국은 산소에게로 가서 무엇을 만들어내냐면 물 분자를 만들어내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화학삼투 인산화를 산화적 인산화라고 합니다. 산화적 인산화 그러면 여기 미토콘드리아 내막에서라는 화학삼투적 인산화를 의미합니다. 135쪽에 호흡효소, 그래서 탈탄산 효소, 그 다음에 탈수수 효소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전자전달 효소 나와 있는데, 전자전달 효소는 그 전자전달 효소에는 그러니까 전자전달 효소의 시토크롬 효소들, 그래서 뒤에 나옵니다. 시토크롬 B, 시토크롬 C, 시토크롬 A, 시토크롬 A3 뭐 등등이 나오는데, 이 전자전달 효소에서는 산화환원 반응이 맞물려서 여러 단계로 일어나는데, 몇 번 거쳐서 하는데, 철이 전자를 3개 잃어버린 상태는, 플러스 3가 이온인데, 화학자들은 요 마이너스가 보기 싫은지 이항해서 이렇게 쓰죠. 그래서 철 원자는 전기적으로 중성인데, 전기적으로 중성이라는 얘기는 플러스 전하 마이너스 전하의 개수가 똑같다는 얘기야. 다시 한번 양성자의 개수와 전자의 개수가 똑같다는 얘기야. 그런데 전자를 3개 잃어버리고서 플러스 3가 이온이 되죠. 자, 그 플러스 3가 이온인 철 이온이, 플러스 3가 이온이 만약에 전자를 받게 되면 플러스 2가 이온이 되겠죠. 되지? 이 플러스 2가 이온이 전자를 잃어버리면 플러스 3가 이온이 되겠죠. 플러스 2가 이온이 전자를 하나 더 잃어버리면 플러스 3가 이온이 됩니다. 그래서 반응이 오른쪽으로 일어나는 것은 전자를 받았으니까 환원이고, 반응이 왼쪽으로 일어나는 것은 전자를 잃어버렸으니까 산화겠죠. 이런 산화환원 반응이 맞물려서 몇 번 일어나게 됩니다.
넘길게요. 136쪽. 세포호흡의 전체 반응식 다시 한번 써놓고요. 줄여서 호흡이라고도 하고 그냥 세포호흡이라고도 하고, 포도당, 물, 산소, 물, 산소, 그리고 이산화탄소, 물, 그리고 에너지, ATP와 열 형태로 이렇게. 첫 번째 과정이 해당 과정인데, 자, 말 그대로 포도당이 분해되는 과정입니다. 물론 여러 단계에 걸쳐서 일어나는데, 그래서 대학 교재는 10단계로 나누고 있는데 136쪽은 그냥 간단히 나타냈어요. 그래서 색깔 달리 나타냈죠. 왼쪽은 ATP 소비 단계, 오른쪽은 ATP 생성 단계라고 했는데, 대학 교재에서는 에너지 ATP 소비 단계를 에너지 투자기라고 합니다. ATP 생성 단계를 에너지 회수기라고 합니다. 뭐 적절한 비유가 될지 모르는데, 장사를 해서 돈을 벌려면 밑천이 있어야 되죠. 그죠? 그래서 일단 돈을 좀 써야 돼요. 그래서 물건을 사들인 다음에 그걸 다시 되팔아야 되죠. 뭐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좀 쉬울 수 있는데, ATP 소비 단계, 에너지 투자기에서는 ATP를 2개 씁니다. 그리고 ATP 생성 단계, 즉 에너지 회수기에서는 ATP를 4개 만듭니다. 그러니까 2개 쓰고 4개 만들었으니까 계산하면 순이익이 2ATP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자, 저를 보세요. 2개의 ATP를 먼저 썼어. 그리고 4개의 ATP를 만들어야 돼. 그럼 4개의 ATP를 만들려면 봐봐. ADP에다가 인산기를 1개 붙여서 ATP를 만들어내는데, 그럼 4개의 ATP를 만들려면 인산기 몇 개 필요하겠어? 4개 필요하겠지. 그런데 ATP를 2개 써서 각각의 인산기를 떨어뜨려서 지금 인산기가 지금 2개 제공되는 거야. ATP 2개를 쓴 것은 인산기 2개를 제공할 수 있어. 근데 ATP를 4개 만들려면 인산기가 몇 개 필요해? 4개 필요하대. 그럼 2개의 추가적인 인산기를 위해서 만약에 ATP를 2개 더 써버리면 4개 ATP 써서 4개 ATP를 만든 셈이죠. 그지? 예를 들어서 100만 원 투자해서 장사해서 100만 원 벌었어. 누가 해 그 짓을? 나 같으면 안 하고 있다가 가만히 놀겠다. 그지? 자, 그러면 4개의 ATP를 쓰고 4개의 ATP를 만들면 의미가 없는 거지. 2개의 ATP를 써서 4개의 ATP를 만들어야 돼. 그럼 2개의 인산기는 2개의 ATP로부터 얻었고, 그럼 2개의 인산기가 또 필요하겠죠. 그 2개의 인산기가 어디서 오느냐? ATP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해당 과정이 어디서 일어나냐면 세포 기질에서 일어나죠. 세포 기질의 인산기가 둥둥 떠다니고 있어. 세포 기질의 인산기가 둥둥 떠다니고 있는데 그 녀석을 유기물에 붙였다가 다시 떼내는 겁니다. 그 유기물에 있는 인산기를 떼어서 ATP를 만들기 때문에 무슨 수준의 인산화? 기질 수준의 인산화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거기 ATP 생성 단계 보면